시공 실명제를 운영하기 위한 기반의 기술 개발이 민관 모두에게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시공 실명제란 이 시공 참여자별 세부 작업의 내역을 기록하고 또 완공 후에 하자 등의 문제 발생 시에 추적의 관리까지 하도록 하는 제도인데요. 특히 올해 건설 기능인 등급제가 본격적으로 도입되면서 근로자들의 숙련도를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의 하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다만 지금까지는 이 전국 현장의 근로자들이 기록하는 사진과 작업일지 등 이 방대한 정보를 모두 보관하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는 문제가 지적되어 왔는데요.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는 이 관련 시스템을 정비하고 또 민간에서는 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플랫폼 개발에 나섰습니다. 정부 차원에서는 이 국토교통부가 공사관리체계 정보관리 시스템을 고도화하고 있는데요. 시공 전후 사진을 기록해서 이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작업자의 숙련도와 성실도, 사고 유무를 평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